해경의 3인자 안성식 기획조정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충암고입니다.
충암고 출신입니다. 인수위원회 경제 2분과 실무위원이고 국정상황실 행정관도 역임을 했습니다.
이게 해경 역사상 처음으로 한 거예요. 해경. 해경은 저런데 파견 가거나 청와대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충암고 이상민 장관이 충암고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상민이랑 얘가 가깝게 지냈고 모임도 함께 했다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그렇죠.
계엄 선포되고
경찰관에게 총기를 나눠주고 해경도 무장을 시켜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 지금 당장 계엄사령부의 수사 인력 파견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당시 해경 지도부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심각하다.
반대하니까 언성을 높이면서 다투기까지 했다라고.
와.
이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협조했던 공무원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이게 충암고의 안성식 하나 그러겠습니까?
우리 백령도 가는 배는 해경배 타고 갈 뻔했어.
와.
보니까.
진짜로.
해경 고위 간부까지 내란에 직간접 협조라면 이는 권력 네트워크의 총체적 부패입니다.